자, 지금 여기는 성주 소성리 마을 앞입니다. 오늘 우리 집회 현장에 와서 그 그늘막, 오늘 햇빛이 이제 많이 찌기 때문에 우리 집회를 원활하기 위해서 그늘막을 이제 쳐서 그 밑에 이제 장판을 깔고, 물론 이제 도로 정거는 아닙니다. 인도 쪽으로 해서 네, 제가 그럴 예정으로 하고 있는데, 이 경찰관들이 지금 네, 와가지고 우리 그늘막도 못 치게 네, 그런 식으로 지금 네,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한마디로 이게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? 네? 어제 이제 보신 분들 다 알겠지만 어제 우리가 합법적인 이제 행진조차도 경찰들이 우리 집회를 보장해줄 의지가 없었습니다. 수백 명의 저 불법 시위대 한 10배 이상이 경찰이 대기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계획적으로 우리 집회 행진을 못하게 할 목적으로 행세만 하고요. 해산하라는 말로만 행사하고, 지금 보십시오. 저는 아직도 여전히 좀 저 자리를 점거하고서 불법을 행하고 있습니다. 네? 저런 행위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치도 못하는 이런 진짜 이거 경찰답지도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, 진짜. 네? 이게 공권력인지. 네? 지금 1배송 털고 있습니다. 1배송. 우리 차에 그늘막하고 이제 바닥에 깔 거 장판하고 이제 다 준비를 해와가지고 오늘 집회 장소에서 좀 색다른 집회를 좀 진행하려고 했는데, 지금 경찰에 의해서 지금 계획적으로 집회를 좀 방해받고 있습니다. 자, 상식적으로 그렇습니다. 이 사다리도 집회 신고에 들어갑니까? 목록에? 사다리도? 예? 이거 현수막 뭐 끈 길이도 들어가요? 예? 지금 장난해요 지금? 이 사람들 경찰이 맞나? 진짜 쪽팔릴 정도예요. 쪽팔릴 정도. 지금 이 현장을 보십시오. 이 경찰관들이 네? 어제 보여줬던 저 불법 세력들이 그 소수가 우리 합법적 행진조차 가로막고 있는데도 경찰도 거기에 그냥 부안해동하면서 똑같이 우리 집회를 방해한 데 일조했습니다. 예? 당연히 경찰은 우리 집회에 대해서 합법 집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에 대한 의무가 있습니다. 그런 불법 세력에 의해서 충분히 그걸 제재하고 우리 행진을 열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획적으로 경찰도 사전에 모의했다고도 봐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. 의도적으로 우리 행진을 이제 방해할 목적으로 했었고, 결국 우리가 그렇게 침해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. 법적으로 처벌한다고요? 그러면서 저 사람들이 저대로 다시 나와서 또 오늘도 저렇게, 네? 종교 행사를 빙자한 망국 집회를 하게끔 내버려둡니까? 이게 대한민국 경찰입니까? 이게 현실입니까? 네? 이 한심한 인간들, 이러니 나라가 이 꼴이지. 경찰도 두고 봐요 지금. 나라 적화 통일되면 경찰 제일 먼저 죽어요. 하긴 뭐 거기서 뭐 지령받고 하는 거면은 뭐 표창 받겠네, 김정은이한테. 어떻게 경찰관이 양심 있는 경찰이 없습니까? 어떻게? 예? 진짜 쪽팔렸어요.
아니 우리 4명 왔는데 무슨 뭐 경찰이 100명도 더 돼가지고 경찰하고 이게 뭐 하는?
보세요. 지금 우리 원주에서 이제 오늘 그 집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일단 4명이 이제 와 있습니다. 그 4명 막겠다고 지금 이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막는 것도 아니죠, 이거는. 예. 그 집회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늘막을 친다는 것 뿐인데, 물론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. 오늘 집회, 왜냐하면 제가 상주할 수 있는 여건이 아직 안 되기 때문에, 저녁에 우리가 그 철수할 때는 그늘막을 다 철수한다고 얘기했습니다. 그런데도 안 된다고 하네요. 그런데도 이 성주 경찰서장이 명령이랍니다. 이 개자식이. 네? 이게 경찰의 한 짓거리예요 지금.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, 아, 뒤로 빠지세요. 또 뭐라고 지시합니까 또? 예? 계속 버티래요? 계속 방해하래요? 집회 방해하래요? 이 정목과 어디 갔어 또?
여기 계시네 지금 형사
정목구 경사요? 근데 왜 답을 안 줘요 빨리? 집회할 때만 그늘막 치고 나중에 철수한다고요. 아직 상주 안 하기 때문에. 네? 오늘 철수합니다. 뭐 쟤네들이 뭐 이거 보십시오 이게. 네? 법을 어기고 저 불법적으로, 네? 저 법을 개무시하고 경찰을 개무시하는 걔네들한테 찍소리도 못하는 게 이제 대한민국 경찰 현실입니다. 네? 우리는 최대한 경찰을 존중해 주려고 하고 있고, 법 질서를 지키려고 그렇게 협조하고 있는데 불구하고 협조하는 우리 사람 단체에 대해서는 이렇게 강력하게, 네? 법 집행을 하고, 온갖 법을 어겨가면서 경찰을 조롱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비호하고 있는 이런 이 망국적인 행태에 대해서, 네? 어떻게 봐줄 수 있습니까 이걸? 전화를 좀 실컷 틀어주려고요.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.
이제.